자, 오늘 예전에 1화가 지금 안 됐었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근데 나도 이런 영상을 만들고 싶어. 뭔 영상이냐? 네이버 영상이야. 공동부터 영상이야. 진짜부터 영상이야. 하는 말이 많은데 여러분들, 저희 샤워도 안 했어요. 아, 촬영하시는 거죠? 그러면 군대 저 가요. 군대 저 가요. 으. 근데 언제 가냐면요. 아, 저 군대 가요. 예. 하, 언제 가냐고요? 아, 2월 5일? 1? 바로 갈 것 같아요, 그때. 예. 군대 갑니다. 아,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아, 이렇게 군대 말씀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유튜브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뭐 언제까지 있을까요? 2월달 가면 한 5월달, 아, 12월달 좀 걸릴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예, 저, 누구 군대요? 저요, 저. 이야, 저, 아, 저 갑니다. 저가요, 저, 예, 저가고요. 저 군대 갔다 오겠습니다. 열심히 갔다 오겠습니다. 충성! 아, 군대 가서 뭐 할 거냐면요. 이렇게 지키는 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근데 이제 막 군대 가는 영상을 아 이렇게 많이 찍어본 영상이나 막 아, 형, 어, 군, 공, 형, 군, 아, 나는 군대 가는 이름이 있어. 아, 군대 가면 너는 그렇게 많이 살지 못해. 왠지 알아? 나는 이 영상을 보다가 내 마음도 이시 할 거잖아. 근데 내 마음도 없고 하는 사람이 뭔데? 잠깐만. 여러분들은 내 설치 못했어. 왠지 알아? 2분짜리도 내 마음도 하는 사람이 있나? 있나? 없죠. 아, 내 마음에 우리가 없어 보여. 근데 우리 두초코 구했어요. 저도 두초코 구했거든요. 아, 여기 댓글 많이 써주세요. 두초코 구했어요. 두초코 구했습니다. 네, 두초코 구했고요. 저희 두초코 구해서 내일 먹방 할게요. 내일 먹방 올릴게요.
내 먹방 몇 개 할 거냐? 한 개만 볼게요. 아유, 가격이 이게 이상하거든. 내일 먹방 올릴게요. 두 초코 먹방 올릴 거예요. 내일. 내일 두 초코 먹방 올릴 예정이고요. 야, 근데 이게 벽지가 뭔지 알아? 이 벽지 뭔지 알아? 제가 초록 색깔, 갈색깔이 색깔이었어요. 이런 말씀도 많더라고, 댓글에서. 지난 댓글에서 이런 영상이 많더라고. 벽 색깔이 뭐예요? 화장실 벽 색깔이 뭐예요? 거실 색깔이 뭐예요? 가지고 이런 색깔입니다. 예, 이런 색깔이고요. 네, 거울도 뭐 어떻게 생겼나? 이렇게 생겼죠, 거울. 저는 거울 딱 하얀색입니다. 막 그 진하고 막 검은색 아니에요. 그러면 좋겠어요? 이 호텔이라는 말도 다 많은데 댓글에 그렇게 많았고요. 아, 아니요. 저 호텔 아니고요. 저희 호텔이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 그 밑에 있는 직원분들 다 있겠죠. 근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근데 이런 말씀도 다 많더라고. 막 저 못생겼어요. 막 욕하더라고 누가. 저 아니, 저 잘생겼어요. 한번 봐봐요. 예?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네, 다시 살아갈게요. 아, 저희가 군대 가가지고, 예, 열심히 하고 다시 영상을 빡빡하게 힘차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저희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군대 가서. 예. 군대 마지막 날도 이제 찍을 거고 틱톡에도 다 올려갈 예정이니까, 만약에 올려갈 예정이니까 많은 봐주시기 바랄게요. 여러분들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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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많이 슬퍼. 예. 나도 유튜버 많이 되고 싶은데 80명마다 100명 많은 감시 부탁드릴게요. 저희 그 실버 버튼도 많이 받고 싶고 스타벅스인가 뭐, 샌드박스도 빨리 실버 버튼 빨리 받고 싶어. 저 안 받나? 나도 안 받아. 나 유튜버 아닌가? 나 유튜버 아니죠, 여러분들? 저 유튜버 아닌가? 아, 100명 넘어야 그 실버 버튼 맞나? 아, 모르겠어요. 아, 1000명 넘어야 돼? 하, 야, 그럼 힘들어. 나 1000명 넘어야면. 아, 그 막 이런 댓글 만들어. 샌드박스 몰라요 하던데 나 샌드박스 알아. 도티님이랑 친해. 뭐 이거? 아니 근데 나도 샌드박스는 알아. 거기 유명하지 않아? 아, 맞아. 거기 유튜버도 많고 그 도티님 있잖아. 도티님. 아, 여러분들. 근데 이런 댓글도 진짜 되게 많아. 예? 단호님 왜 군대 가세요? 단호님 왜 도티 님을 왜 좋아하세요? 아, 도티 안 좋아하고요. 저희 그리고 왜 군대 가냐면 제가 컸어요. 예. 아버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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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컸고요. 네, 진짜 갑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저희가 이렇게 많은 감시 부탁드리네. 아, 이렇게 많은 감시 부탁드리고, 예. 사진 잘 아, 근데 나는 이런 영상은 진짜 푸투하고 싶어. 근데 나는 진짜 푸투하고 싶지 않아? 아, 근데 나는 이 영상 보다 했어. 어, 맞아, 맞아. 아, 근데
보고디베 이영영등에 보고디메.
아, 아니요, 죄송합니다. 예. 근데 일단은 저희가 영상이 많이 감시 분들도 하잖아요. 내 영상, 고영 영상, 지영 영상, 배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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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개 많아요. 실버 버튼 100명 넘어야 실버 버튼가 나올 텐데 나 구독자 80명이야. 어? 어이야! 80명이고요. 이제 90명까지 해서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구독, 구독, 구독. 구독 제발 부탁드려요. 구독. 이 구독계에서 구독 누르시면 좋아요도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힌트 올릴 테니까 많이 없이 부탁드리고 많이 보내길 바랄게요. 아, 여기 다 보여. 여기 다 보여. <laughs> 아, 여러분들 안녕.